앵두꽃입니다. 삼 년 전에 묘목을 심었는데 이렇게 컸습니다. 신품종인데요. 알도 씨알이 굵어요. 이거는 옛날 품종 앵두인데요. 아직 꽃을 피우지 못하고 있고요. 오늘 내일 터질 것 같고요. 이거는 어제 비가 오는 바람에 비 맞고 앵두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. 신품종은 앵두 알이 너무 굵고요. 옛날 요 앵두는 알이 좀 작아요. 제일 빨리 이게 열려 가지고 과일 없을 때 앵두가 나와 가지고 상당히 인기가 좋습니다. 이게 조롱조롱조롱 이 꽃이 다 앵두라고 생각해 보세요. 어마무시하게 많이 열리거든요. 굉장히 맛도 있고 보기도 좋고 정원수로는 앵두가 마당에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게 하나씩 하나씩 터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팝콘, 팝콘을 후라이팬에 이렇게 터트릴 때 하나씩 하나씩 터지잖아요. 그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팝콘 터지듯이 하나씩 터지고 있습니다. 아, 올해도 앵두를 많이 먹게 생겼습니다. 앵두나무 집에 꼭 하나 심어 보세요. 꽃도 예쁘고 앵두도 맛있고. 벌써 침이 꼴깍 넘어가네요. 올달에 만나자 앵두야. 감사합니다.